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SKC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SKC 제가 칠월 오일날 촬영을 했고, 그전에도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차트다. 그리고 십만 삼천육백 원이 돌파가 될 때 진입하면 굉장히 좋겠다. 위쪽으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노려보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오늘 위쪽으로 돌파가 되고 꼬리를 위쪽으로 주면서 이제 마감을 제가 말씀드렸던 단가 밑에서 마감을 해버렸습니다. 좀 안타깝죠. 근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뭐 이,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A 패턴, B 패턴, C 패턴에서 바닥을 마무리를 짓고 횡보를 한다. 그러면 결국은 A 패턴, B 패턴 그리고 마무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패턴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단지 좀 걱-, 주주분들이 좀 걱정스러운 이유는 뭐냐면 영업이익이 굉장히 좀 적게 나오고 사실 재무제표가 좋지는 않은 상태죠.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이미 차트에 선 반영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미 차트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나. 그리고 반대로 좀 생각을 해보면 악재가 다 터졌는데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다. 그럼 앞으로는 호재성의 뉴스가 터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 있는 뉴스를 보면은 실리콘 음극재 탑쓰리 안에 들겠다 이런 뉴스가 있어요. 근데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양극재 기술 가지고 있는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 다 위쪽으로 다 날아가고 있어서 잡기가 힘들어요. 뭐 백사십만 원 다 넘어가고 있고 위쪽으로 상승세가 너무 가파르다 보니까 웬만한 담력 있으신 분들도 잡기 힘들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사실은 우리가 잡을 수 없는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한다. 그러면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러면 앞으로 그렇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? 근데 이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기술이 앞으로는 어 굉장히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저의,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여러 전문가분들이 어, 얘기를 할 때는 마찬가지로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기술이 굉장히 앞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, 일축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SKC라는 종목을 봤을 때 지금 A 패턴 상단에서부터 A, 에이비씨 패턴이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예쁘게 호, 횡보를 하고 있다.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단가 위쪽에서 거래량이 빵 터주고 있다. 오히려 저는 상승 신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밑에 쪽으로 빠지더라도 지지라인이 받치고 있고 위쪽으로 돌파를 어, 하게 되면 일 차, 이 차 목표가 다 위쪽으로 충분하게 상승에 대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차트 나쁘지 않아요. 다만 무거운 종목이니까 차라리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십만 삼천육백 원이라는 단가가 위쪽으로 돌파됐을 때 진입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린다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영업시, 영업이익이 굉장히 안 좋죠. 영업이익이 굉장히 안 좋은데 영업이익이 한 삼백이십칠억 정도 되는데 내년하고 내후년에 대한 예상치가 거의 열 배 가까이 되거든요. 열 배 가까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있는 주가가 굉장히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예를 들어서 삼백억 정도의 어, 이익을 남기고 있다. 근데 위쪽으로 돌파가 되었을 때 예를 들어 삼천억이다. 그러면 이 십만 원이 아니라 공이 하나 더 붙는 백만 원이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삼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, 육십구 퍼센트에 대한 수익이 시간에 대한 기다림을 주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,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인내심을 가지지 못하고 투자하실지, 투자하실 분들은 다른 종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왜냐하면 자금이 묶여 있으니까. 그리고 나는 회사 생활에서 바쁘다, 뭐 이렇게 자영업을 해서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SKC 주목해봐도 좋을 종목 같습니다. 어, 방금 말씀드렸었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하고 똑같은 맥락으로 같이 흐름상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다. 이렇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대 체크하시고 시나리오 생각해 보시고 여러 가지 좋은 뉴스들에 귀를 기울여 보시면서 좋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